서명수 티비입니다. 금일은 팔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아, 오늘의 주제는 우리를 경량에 빠뜨려 죽이려는 자들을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그들과 대적해야 하나. 제사장나라 대한민국이 여건은 다 갖춰졌지만 우리의 정치 권력은 어느 것 하나 성한 자들이 없다. 그러나 이 악들을 드러낼 우익의 힘에 집약체가 없다. 이것이 오늘의 문제이다. 어제 윤석열 대통령이 문재인의 정치관을 공산당으로 판결하고 이를 없애야 한다고 말하였다. 이것은 우리들의 바라고 바라던 그의 행동이 아니었던가. 그러나 그 모습이 어찌 시원치 않다. 그것은 행동과 행동이 뒤따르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느껴지고 있다. 에, 대한민국에 먼저 강봉에 퍼져있는 간첩들을 소탕해야 한다. 지금쯤이면 안기부 요원들의 내사에 의해 정리하고 군의 주요 직위에 자리잡은 간첩들을 체포하였다는 말이 새어나와야 한다. 이러한 정보가 없다. 물론 전 국민에게 이 정보가 새어나오면 안 되겠지만 에, 상황으로 존재하는 문재인이 아닌가. 지금도 그는 상황으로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그의 주변에는 간첩들의 통합적인 운용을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다. 문재인이 간첩이라는 사실을 알았다면 당연히 정리해야 한다. 에, 간첩들과는 자신의 목숨을 다하여 그들과 대적해야 한다. 사적생, 생적사이다.
대한민국은 내부의 적을 그대로 두고 외부의 적과 싸울 수 없다. 중공의 간첩들이 발가벗고 덤비는 행상을 보지 못하고 있는가? 우리의 경제인들이 세계를 향하여 맹렬한 공격을 회피하면서 대공세를 취하여 바이든과 시진핑을 몰아붙이고 있지 않는가? 우리는 정경유착과 분리를 적절히 임해야 할 때이다. 세계의 소리가 모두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다. 이것은 우리가 그동안 해왔던 효과도 있겠지만은 무엇보다 하나님 여호와의 계심의 표현으로 다가온다. 여호와의 명령을 우리들은 가슴으로 확인하자. 헛날이 가면은 새날이 올 것이니 이를 맞이하는 국민들의 정신자세가 밝아져야 한다. 하나님 제사장 나라 대한민국 국민들이여, 여호와의 파수꾼의 나라로 끝까지 함께하길 기원하자. 아멘.